0.14% 네이처스탁TV 최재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동평균선은 모였다 흩어졌다를 반복한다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이평선은 모였다 흩어졌다를 반복하고 위에서 모였을 경우 상당히 조심하고, 물론 이제 위에서 모였을 때 상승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또 그 고수들의 다른 이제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바닥에서 모였을 때는 대박 신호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그 영상은 현재 바닥에 있는 주식 중에서도 바닥에 있는 주식을 잘 선택을 해서 한번 하루에 100만원 이상을 버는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죠. DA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인데요. 보면은 이 종목을 보니까 2018년 11월에 권리락이 돼가지고요. 보니까 시작이 5,400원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금을 거봤더니 5,400원 이쪽에 있네요. 그러니까 한 번도 5,400원을 넘은 적이 없고요. 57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회사가 여기 기자를 눌러보면 적자 회사입니다. 자, 적자 회사. 그러니까 1,000원짜리인 이유가 있겠죠. 적자 회사예요. 그런데 주식에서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적자가 흑자로 돌아서는 순간, 또는 적자 회사가 망하기 직전에 작전 세력이 들어와서 자기네 주식 다 팔아먹고 떠나는 경우. 근데 한 번은 들어주거든요. 자, 그때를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봤더니 DA 테크놀로지를 봤더니 그 이후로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어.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죠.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는데 지금 보니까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죠. 여기 60일에 부딪히고 내려오죠. 여기 60일에 부딪히고 내려오죠. 또 60일에 부딪히고 내려오죠. 60일에 부딪히고 계속 내려오다가 드디어 세 번 부딪히고 내려오니까 네 번째 올라가죠. 근데 120일이죠. 120일 부딪히고 내려왔죠. 두 번째 120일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240일과의 거리가 멀어요. 거리가 먼다는 뜻은 한 번에 돌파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더 이상 얘가 이 주가가 여기를 빼지 않고 여기죠. 요 바닥을 여기 뺐지만, 자, 요 대충 이 근처에서는 더 이상 주가가 빠지지 않고 최저 570원은 이거 코로나 때니까 다시 이제 올라왔는데, 이거 보니까 지금 120일을 이번에 처음 돌파하는 거죠. 120일을 처음 돌파하는 거니까 요거 눈여겨 보시고 있다가 돌파하는데 여기 보니까 장대 양봉이 텄죠. 거래량이 트면서 장대 양봉이 터졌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거래가 줄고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 120일을 돌파하는 척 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이 1200만 주라 사실은 1000원짜리는 요렇게 1200만 주보다 한 200, 300만 주짜리가 훨씬 가는 게 쉽잖아요. 이건 훨씬 더 매물이 많다는 뜻이에요. 아마 뭐 권리락하고 배당락하고 뭐 하면서 막 주식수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아침에 매수를 했다가 바로 한 1420원쯤 팔았거든요. 더 이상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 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려는 게 아니에요. 자, 얘가 이 20일, 60일이 약간 이렇게 합쳐지는 경우가 있는지 요거를 이제 보면서 이거는 단타치기로 해서 100만원씩 버는 이제 그런 차트입니다. 자, 보세요. 거의 다 똑같죠. 셀바이오텍입니다. 자, 셀바이오텍 보면, 자, 보세요. 1900원짜리, 1900원짜리가 지금 얼마냐면 2400원 합니다. 2400원. 셀바이오텍 이거 한 번은 들어줍니다. 자, 여기 한 번 빠졌죠. 자, 두 번 빠졌네요. 자, 세 번 빠졌죠. 더 이상 안 빠집니다. 자, 3이에요. 3. 그리고 저점이 이 정도 되네요. 지금 한참 저점 미치네요. 여기서 이제 들어줬는데 이동평균선 간의 거리가 멀잖아요. 멀면 한 번에 돌파 못한다 그랬잖아요. 여기 60일 돌파하다 한 번 실패하죠. 두 번 실패하죠. 세 번 실패하죠. 네 번째 돌파하잖아요. 자, 120일을 한 번에 돌파할까요? 한 번 돌파했죠. 자, 120일 한 번에 돌파했죠. 그 다음에 자, 조금 크게 여기요. 120일 한 번에 돌파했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돌파해서 실패하죠. 여기 세 번째 실패했죠. 네 번째 돌파하잖아요. 그럼 얘는 이제는 지금부터 120일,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산 이유가 120일은 네 번째 돌파하겠다. 왜냐면 여기다 딱 머리 박아놨잖아요. 그러니까 네 번째 돌파할 거니까 셀바이오텍을 오늘 사가지고 이제 파는 거죠. 자, 요 상태에서, 저는 팔았어요. 뭐 더 가도 할 수 없고요. 자, 이거는 이게 적자 회사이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건 완전 단타예요. 자, 100만원짜리 단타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서 이제 240일을 돌파로 한 번은 하겠죠. 그럼 여기 내려왔다가 이평선 모여서 요 한 번은 더 볼 겁니다. 이거는 분명히 한 번 더 갑니다. 자, 한 번 더 갑니다. 여기 120일까지, 240까지는. 자, 이제 그런 것들이에요. 대양금속. 자, 오늘 몇 프로 올랐냐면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어요. 자, 거래량 텄죠. 자, 보면 대양금속 보시면 보세요. 장대 음봉 맞고 점 하한가 맞고 계속 빠지다가 더 이상 안 빠져요. 계속 안 빠지죠. 안 빠지죠. 계속 안 빠지니까 얘가 5일, 20일, 60일에 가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오늘 가까이 있는데 처음으로 이날 거래가 터졌잖아요. 이날. 자, 이거 수치를 제가 빼니까 또 잘 안 보이네요. 자, 요날 보려 5월 8일 날 500만 주가 터졌어요. 여기. 500만 주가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거래량이 터진 거잖아요. 500만 주 터졌어요. 5월 8일 날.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거래가 줄었죠. 그러면 오늘 가겠다는 뜻이죠. 그럼 오늘 가는 거예요. 그럼 바로 왜 머리를 60일에 쳐박았잖아. 가까운 거리에서. 그러니까 돌파를 하죠. 이거 하루짜리. 자, 내일 더 갈지도 모르지만 하루짜리. 그리고 여기 보면 외국인이 파는 걸로 돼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 외국인은 검은머리 외국인이에요. 얘는 그러니까 30만 주, 40만 주, 50만, 60만 주니까 3,000원짜리 60만 주 얼마예요? 한 20억 가지고 있는 건가요? 그거 가지고 자기 혼자 그냥 이거 가지고 장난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돈 벌었겠죠. 이날 자기가 사가지고는 잠깐 있다가 오늘 팔고 넘어간 거예요. 검은 머리 외국인. 자, 거의 그렇게 돼 있어요. 자, 다른 거를 또 뭐가 있을까요? 자, 동양 이런 거 보면 자, 241을 동양을 볼게요. 자, 얘도 똑같이 이렇게 보시면 2100원짜리가 뭐 얼마까지 700원까지 빠졌어요. 근데 이 거리 이동평균선 간의 거리가 멀잖아요. 역배열이면 뭐라고요? 다 저항선이에요. 그걸 저항선이라 그래. 다 손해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에 돌파 못해요. 자, 여기 이평선 모여있죠. 조심해야죠. 계속 빠지죠. 60 돌파 실패하죠. 한 번 실패했죠. 자, 여기 두 번 실패하죠. 세 번 실패하죠. 네 번째 가잖아요. 근데 네 번째도 실패. 와, 그러니까 급등했다가 여기 241에 지금, 자, 그러면 이제 지금 뭐를 시도하나 봤더니, 자, 121을 한 번 돌파했죠. 여기 두 번 돌파했죠. 세 번 돌파했잖아. 그럼 121을 더 이상 빼지는 않겠다는 뜻, 강력한 의지가 있는 거예요. 강력한 의지가 있는데 오늘 보니까 연기금 등 기관 외국인이 돌았죠. 이 외국인 검은머리 외국인이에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잖아요. 이 검은머리 외국인이에요. 한 10억쯤 가지고 장난치는 애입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그런 애들 다 떨구고 가야 돼요. 여기 보니까 19%가 올랐죠. 19%가 올랐는데 거래량이 안 텄네. 텄어야 되는데. 여기 물렸죠. 그러니까 우리 개인들은 여기 쫓아간다고. 쫓아간다고요. 개인들 여기 쫓아가요. 그럼 쫓아가면 안 되잖아요. 왜? 120일과 240일의 거리가 멀잖아요. 그러면 120일 동안 손해본 사람과 240일, 6개월과 12개월 사이에, 이 사이에 여기 다 손해본 사람 아니야. 6개월, 7개월, 8개월, 9개월, 10개월, 11개월, 12개월. 이 사람들이 손해본 사람에 뭉쳐있는데 이게 올라가겠습니까? 당연히 내려오죠. 그러니까 함부로 쫓아가는 거 아니에요. 거리가 먼 거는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얘가 올라가가지고 점상점상 하면 내 거 아니에요. 확률 게임 해야죠. 그리고 다시 내려오죠. 여기서 이거 19%로 급등시켰어. 이거 작전 세력 들어왔다는 얘기죠. 여기서 이제 개인들 물려놓고, 그런데 거래량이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 또 어저께 올라가는 척 했죠. 자, 근데 얘는 아직 240이 가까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 돌파할 때 매도하는 거예요. 계속 쳐다보고 있다가. 그럼 이거 장중 쳐다봐야 돼요. 자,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나올 볼린저 밴드인데요. 자, 볼린저 밴드라는 건데요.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 지표 설정이 있고요. 여기 지표 중에 볼린저 밴드가 있어요. 여기 볼린저 밴드를 오른쪽으로 보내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 있어요. 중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색깔을 좀 진하게 할게요. 색깔을 진하게 해서 내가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 볼린저 밴드가 좁혀 있죠. 자, 좁혀 있죠. 95.4% 이 안에 있는 겁니다. 자, 2.3% 먹으러 가야 돼요. 이거 여기 옆에 붙어 있으면 이제 튕겨나갑니다. 자, 이날 5월 11일 날 튕겨나갔어야 돼요. 이 주식이 좋다면. 자, 여기는 볼린저 밴드라는 다음 영상인데 거리가 멀죠. 95.4%로 이 안에 들어옵니다. 자, 이 안에 빠지려면 얘가 평평하면서 조금만 여기다가 딱 십자로 붙여주면 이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장중에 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이거 100만원짜리입니다. 동양입니다. 동양. 크리스탈 신소재. 자, 요것도 똑같아요. 자, 이거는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긴 했는데 얘도 똑같아요. 자, 이제 보세요. 얼마나 많이 빠졌습니까? 얼마나 많이 빠졌어요. 자, 보니까 이제서야 처음으로 121을 돌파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에 240 가겠어요? 이거 안 가요. 왔다 갔다 몇 번 하지. 자, 얘보다는 KL랩 볼게요. 아, 다 그런, 자, 요거는 이제 다른 차트인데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겁니다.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한 6일에서 9일 정도 해서 딱 5일선이 상향으로 꺾이는 순간 도찌를 달면 요거는 단타 매매입니다. 왜 1000원짜리니까. 지금 여기 윗꼬리에 지금 개미들 다 물려 있습니다. 요거를 털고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자, 매직 마이크로. 자, 요런 거 보면 자, 700원짜리에요. 700원짜리. 자, 이거 하시라는 거 아니지만 얼마짜리였냐면 7,000원짜리였어요. 한 번도 지금 올라간 적이 없죠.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120일을 처음 돌파했고요. 여기 거래량이 텄잖아요. 거래량이 텄으니까 요거는 약간의 작전 세력이 지금 들어온 겁니다. 들어왔던 안 들어왔던 무슨 회원이 들어왔던 700원짜리니까. 근데 100만원이니까 거래량이 너무 작네요. 자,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네스엠이란 종목인데요. 이거 당연히 적자 회사겠죠. 디지털 콘텐츠 적자 회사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막 폭락하고 있겠죠. 장대 음봉이 뭐 몇 개를 맞았네요. 그런데 더 이상 빠지지가 않죠. 더 이상 빠지지 않으면서 20일과 60일, 그 다음에 여기 60일이 지금 모여 있죠. 그래서 이제 60일이 조금 더 근처에 오면 이런 식으로 한번, 이거는 장대 음봉이 터졌는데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터트려 준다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언젠가는 한 번, 한 번, 두 번이니까 여기 어디 현재 28만 주인데 거래량이 지금 조금 더 늘어야 돼요. 요때 9%까지 올랐다 빠졌거든요. 거래량 72만 주니까. 자, 요거 네스엠을 아주 이평선이 60일이 가까이 오는 그 순간까지 한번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언젠가 한번 100만원짜리 터트려 줍니다. 그걸 꾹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바이온이란 주식 한번 보시면 241을 완전 바닥입니다. 완전 바닥이에요. 이렇게 완전 바닥이죠. 자, 241을 한 번에 돌파 못합니다. 이때 쫓아가는 거 아니에요. 한 번 처음 돌파할 때 쫓아가는 거 아니에요. 거리가 역배열인데 이동평균선의 거리가 멀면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쫓아가는 거 아닙니다. 계속 물리는 거예요. 쫓아가면 물리고 쫓아가면 물리고 안테나 세 번이죠. 자, 세 번 맞았으면 이제 네 번째는 대부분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 거래량이 텄다는 거는 다 개미들이 물렸다는 뜻이죠. 거래량이 여기다 텄잖아요. 이렇게 여기 거래량, 여기 거래량, 이거 개미들 다 물려있죠. 어디에 물려있느냐? 똑같은 위치에 여기 다 물려있는 거예요.
개미들 다 몰려 있는 겁니다. 이거. 지금 언제예요? 2019년 9월부터 지금 본전하라, 여기 본전 왔네요. 팔고 본전하라 여기서 팔았죠. 이 사람들 2019년 12월부터 지금 물려 있는 거예요. 여기 올 때까지. 그럼 여기는 한 번에 돌파 못 합니다. 한 번에 돌파 못 해요. 자, 그러니까 얘는 바이오는 옆으로 샜다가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이거는 거리가 먼데도 지금 모든 주식이 올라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자, 이런 거보다는 아무튼 얘는 바이오는 241을 세 번 만에 돌파를 했으니까 더 이상 빠지고 싶진 않다. 어디쯤 한 1200원 이하는 안 빠질 것 같다. 그럼 1200원쯤 내려오면 나는 사고 아니면 뭐 살 생각은 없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겨우 700원짜리인데요. 자, 우리 700원짜리인데 그 대신 이런 주식을 하려면 내가 까먹어도 되는 돈 가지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게 겨우 얼마예요? 300원에서 상한가를 쳤죠. 거래량이 텄죠. 그러면서 요때 조금 이제 물량을 확보한 다음에 지금 700원까지 올렸는데 240일이 가까우고 있죠. 이거 하루 종일 등락이 엄청 심합니다. 오늘도 800원 14%까지 올랐다가 여기도 24% 올랐다가 마이너스 15% 끝나고 윗꼬리 엄청 달았죠. 지금 그 온갖 이 데이 트레이더 뿐만이 아니라 초단위로 거래하는 모든 개미들이 여기 다 달라붙어 있습니다. 지금 한류 AI 센터. 그런데 요런 데서 한 번은 또 이제 그 단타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더 이 120과 240과 거리가 너무 멀어요. 자, 거리가 너무 멀면 밑으로 여기서 얻어 터져요. 얻어 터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거리가 가까울 때를 좀 기다렸다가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싸잖아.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가까이 오면 얘는 멀어도 갔지만 그건 300원짜리니까. 자, 여기서 가까이 오면, 자, 언젠가는 오겠죠. 가까이. 계속 가까이 오면 몇 달이 걸릴지도 몰라요. 그러다가 가까이 와서 한 방에 가면 얘는 이제 계속 가는 거지. 그렇지만 물론 얘 적자 회사예요. 적자 회사. 그러니까 계속 이런 주식을 쳐다보고 있다가 하루 100만 원짜리를 하는 겁니다. 자, NSN이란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면 무지무지 빠졌거든요. 무지무지 빠져서 이렇게 5, 20, 60이 모여 있으면 더 이상 빠지지 않고 5, 20, 5, 20, 60이 모여 있으면 완전 바닥에서, 이거 보세요. 완전 바닥이잖아요. 더 이상 빠지지 않는 바닥에서 5, 20, 60이 모여 있으니까 이거를 바로 상한가로 바로 돌려버리잖아. 그러니까 요런 거를 보고 있는 거예요. 요런 거. 그리고 돌리죠. 그 다음에 이제 120일 만났으니까 돌파를 할 때 가까우니까 아, 가겠다 싶은 거죠. 그리고 나서 얘는 뭐 작전 세력이 이거는 그러니까 이 그 단타 세력이 완전히 지금 뭐 그냥 이 개인들을 그냥 죽였다 살렸다 하는 거예요. 야, 대단해, 대단해. 근데 이 전체 그림을 보면 그림을 보면 요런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요런 모양. 얼마짜리였냐면 무려 15,000원짜리가 2,000원까지 간 거예요. 2,000원까지 가. 근데 이렇게 앞에서 많이 있는 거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닌데 이게 세 번을 왔다 갔다 했단 말이에요. 세 번 왔다 갔다 했으니까 요게 진짜 네 번째 돌파할 때는 한 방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이렇게 보고 자, YOM이라는 주식인데요. 뭐 당연히 적자 회사겠죠. 자, 그래서 이거 보니까 지금 이제 완전 완전 지금 얼마큼 빠졌냐면 이렇게 빠졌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뭐 더 이상 빠지지 않겠죠. 내일 모레 뭐 상장 폐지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점상 가고 점상 가고 600원짜리가 지금 1900원 왔으니까 176%가 올랐습니다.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장대양봉, 장대양봉이 터진다는 거는 개미들이 여기 많이 달라붙어 있다는 거예요. 27%까지 올랐었습니다. 그리고 빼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타로 하는 거예요. 자, 단타로 하는데 이게 지금 보이지도 않죠. 여기서 이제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이거는 데이 트레이더가 하는 겁니다. 데이 트레이더가 이런 걸 보면서 하루에 100만 원을 벌겠다라고 여기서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지켜보고. 자, 한번 보죠. YOM 어떻게 되는지. 자, 그리티라는 종목입니다. 그리티 바닥에서 100% 올라왔지만 뭐 코로나 때 똑같았으니까 사실은 코로나가 터지지 않았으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을 겁니다. 봤더니 희한하게도 무슨 금융투자에서 이렇게 이 주식을 계속 사고 있는데, 자, 현재 코로나 때문에 올라왔죠. 요 상태에서 지금 120일도 넘었죠. 240일 멀죠. 자, 요거 이제 계속 보면서 바닥은 아니니까 얘는 계속 보면서 한번 240일이 가까이 붙어 있을 때 그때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노스란 주식입니다. 나노스. 그래서 이렇게 작게 보는 거예요. 작게 보면 엄청 빠졌죠. 그런데 꼭 이상한 게 이렇게 240일과 거리가 멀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올려붙이잖아요. 그죠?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이렇게 상한가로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서 바로 얘는 20일이 240까지 올라왔어요. 자, 그런데 아주 이 그 간격이 넓기 때문에 상당히 이거는 아직 그 240일과의 거리가 머니까 계속 윗꼬리 달면서 다 내려오고 있죠. 다 이제 이렇게 자, 있죠. 자, 요것도 이제 관심 있게 보는 거예요. 자, 요거 세 번 지금 한 번 돌파, 두 번 실파, 세 번 돌파했는데 네 번째 보고 있으니까 얘는 아, 네 번째야? 근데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러니까 가까우면 좋은데 여기는 그래도 좀 가까웠는데 여기 너무 멀어요 지금. 그렇지만 지금 가까이 왔으니까 이런 것들을. 자, 다음은 프로스테믹스라는 종목인데요. 보시면 여기서부터 계속 빠졌죠. 이것도 저기 바이오주인데 뭐 굉장히 이제 형편없는 주식이니까 이렇게 적자 회사죠. 자, 적자 회사인데, 자, 처음으로 여기서 241. 자, 보시는 거예요. 계속 거리가 멀죠. 거리가 멀죠. 거리가 머니까 부딪히고 내려오죠. 여기 거리가 머니까 내려오죠. 두 번째, 세 번째 드디어 이제 돌파를 하죠. 그 다음에는 241을 빼지 않잖아요. 그죠? 빼지 않죠. 그러면 얘는 프로스테믹스는 지금 이제 작전 세력이 들어온 거예요. 그럼 얘는 유심히 보면서 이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를 보면서 더 이상 세 번을 돌파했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지지 않겠다는 것은 강력한 겁니다. 강력한 의지를 보였고요. 이 가짜 외국인인지 이 가짜 외국인, 기타 법인하고 이 주식을 바꿨네요. 자, 그러니까 여기는 어찌됐든 이거는 지금 오늘 차트는 별로 안 좋은데 얘는 유심하게 보는 거예요. 자, 프로스테믹스, 그 다음에 아까 리노스였나? 예. 자, SD 생명공학입니다. 자, 보면은 거의 유사하죠. 자, 뜨죠. 뜨죠. 이 거래량 텄죠. 거래량 텄죠. 거래량 했죠. 그러니까 120일 노란색을 한 번, 두 번, 노란색 세 번째 만에 돌파하고 더 이상 노란색은 안 빠지겠다는 거니까 240일이 가까우면 240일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겁니다. SD 생명과학 이런 걸로. SD 생명. 지금은 뭐 다른 주식 살 것도 많은데, 그러니까 요런, 자, NCN이라는 종목입니다. NCN. 항상 보시면 다 적자 회사예요. 반도체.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 텄죠. 여기 보세요. 이동평균선 붙어 있죠. 제가 얘기했죠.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계속 계속 하락하는데 이동평균선이 여기 한번 붙어 있었죠. 그 다음에 120이라고 가까이 다 붙어 있죠. 그러니까 뜨잖아요. 더 이상 저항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뺐다가 지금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올라가서 몇 번, 세 번 부딪히고 내려올 텐데 지금 얘는 여기서 거래량 텄으니까 얼마 터졌냐면 1000만 주가 터졌어요. 개인들이 다 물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얘는 이 240일이 가까우면 서서히 한번 튼 다음에 개미들이 요 물량을 확보하고 나서 이것을 위로 돌파하려고 지금 이제 96% 저기 올랐는데 요것도 한번 보는 거예요. NCN이라는 종목도 요걸 관심 있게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인스코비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똑같죠. 자, 여기 120일이 있으니까 한 방에 못 내려오고 두 번째 돌파하죠. 실패했죠. 세 번째 돌파 성공했죠. 240일 처음 돌파하죠. 240일 두 번째 돌파하죠. 240일 세 번째 돌파했는데 계속 실패하죠. 자, 얘는 계속 장중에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분명히 바닥에서 이렇게 보이잖아요. 작게 보면 15,950원짜리가 지금 2,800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 이때 물론 이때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올라갔지만 제가 계속 얘기하죠. 이동평균선이 멀면 이건 단타 매매예요. 여기서 상한가 쳤지만 여기서 이 120일이 멀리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한 번에 못 가, 한 번에 못 가요. 가까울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인스코비는 가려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갈지 안 갈지 몰라요. 그런데 이제 지금 몇 번째 시도를 하다 실패하고 있는데 또 시도하러 가는지 보죠. 그러면 최소한 요거 몇 프로짜리냐? 8%짜리죠. 8%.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바닥에서 보고 있으면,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는 걸 보고 있으면 언젠가는 한번 온다. 이제 그런 것만 모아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주에는 여기에 뭐 모아놨느냐? 대양금속. 그래서 오늘 어떻게 갔냐면 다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저항은 여기까지는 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뛰어가지 않더라도 여기서는 한 번은 뛴다 이거야. 오늘 상한가 갔었고요. 셀바이오텍. 자, 보시죠. 다 모여있죠. 그래서 오늘 샀었고요. 그리고 바로 팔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거 가까이 오면 또 한 번 할 겁니다. XINC, 아, 이건 아니구나. 자, 이거 급등 차트인데요. 자, 이게 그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갈지 안 갈지 몰라요. 자, 이런 건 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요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더 꼬부라졌으면 좋겠어요. 한 번 더, 한 번, 두 번, 세 번째. 그래서 딱 붙어 있으면 셀트리온처럼 가도록 기다려 봅시다. XINC. 자, 그 다음에 그거 했죠. 그 다음에 이제 K. 자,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건 두 개네요. 동양, 그 다음에 동양, 그 다음에 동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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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양금속. 이미 이제 한번 올랐으니까 이제 계속 보고 있는 거 어떻게 가는지. 셀바이오텍도 이제 기다려야죠. 240일이 어떻게 되는지. 현재 이제 그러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이 밑에서 완전히 하락하고 있다가 모이면 그때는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다가 1,000원짜리, 2,000원짜리는 단타로 100만원짜리 나 100만원 벌고 나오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종목을 선택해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하루에 2,000개씩 보는 거는 되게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얘기하는 거고, 제가 그냥 구체적으로 그냥 바닥에서의 이동평균선이 밀집하면 어떻게 점프하는 건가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